안녕하십니까, 주넌쌤입니다. 오늘은 2020년 버전 말하는 대로 노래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나 20살 적에 하루를 견디고입니다. 나 하는 것은 손바닥으로 가슴을 가리켜주면 되고요. 나 20살, 20살은 검지 중지를 굽혀서 살짝 흔들면 20이라는 수어입니다. 20. 턱 쪽에서 나가면 20살이 됩니다. 20살 적에 때입니다. 때. 손바닥 세우고 엄지손가락만 붙여서 시계 방향처럼 시계바늘 돌듯이 돌려주면 때, 시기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20살 적에 하루를 견디고, 하루라는 것은 엄지검지를 가위 모양으로 한 상태에서 알파 모양을 그려줍니다. 알파 모양. 하루 종일 하루를 뜻합니다. 하루를 견디다는 수어는 엄지주먹을 가슴 위에서 아래쪽으로 내려주면은 참다, 견디다라는 수어가 됩니다. 참다, 견디다. 그래서 나 20살 적에 하루를 견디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다음 불안한 잠자리에 누울 때면입니다. 불안하다, 두근거리다 하는 것은 가슴이 쿵닥쿵닥 뛰는 것을 표현하면 됩니다. 쿵닥쿵닥 불안하다. 불안한 잠자리. 잠이라는 수어는 눈앞에서 검지와 중지를 꼬불꼬불 해주시면 됩니다. 잠자리에 눕다. 사람이 다리가 서 있는 거고요. 이렇게 하면 눕는 거죠. 그래서 왼손바닥 위에 검지 중지를 눕히면 됩니다. 누울 때면, 때 앞에서 배웠습니다. 누울 때면입니다. 그래서 불안한 잠자리에 누울 때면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 가사, 내일 뭐하지, 내일 뭐하지 걱정을 했지입니다. 내일이란 수어는 오른손 검지를 어깨 쪽에서 앞으로 한번 내밀어주면 내일이 됩니다. 뒤쪽으로 하면 어제가 되고요. 앞으로 하면 내일입니다. 내일 뭐하지, 무엇이란 수어는 이 검지손가락을 좌우로 흔들어주면 됩니다. 무엇, 무엇입니다. 내일 뭐하지, 내일 뭐하지, 걱정을 했지. 걱정은 오른손 끝을 약간 구부린 상태에서 가슴에 대고 둥글게 돌려주면 걱정이 됩니다. 걱정을 했지. 왼쪽 손목을 오른손 주먹으로 내리치면 하다라는 수어가 됩니다. 그래서 걱정을 했지입니다. 그래서 내일 뭐하지, 내일 뭐하지, 걱정을 했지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 가사, 두 눈을 감아도 통 잠은 안 오고입니다. 두 눈 가르쳐주면 됩니다. 두 눈을 감다, 눈을 닫는 모습, 두 눈을 감아도, 도라는 것은 한글지와 디귿하고 오를 써주면 됩니다. 뭐뭐 해도 할 때 감아도 통 잠은 안 오고, 잠 배웠습니다. 잠 안 온다, 아니다. 아니다는 수어는 엄지검지를 가위 모양으로 해서 바깥으로 손목을 뒤집어주면 아니다입니다. 아니다. 잠이 안 온다, 잠이 오지 않는다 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두 눈을 감아도 통 잠은 안 오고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다음, 가슴은 아프도록 답답할 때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가슴은 마음을 나타내죠. 그래서 마음이란 수어를 썼습니다. 오른손 검지로 왼손 손등과 손바닥을 차례로 짚어주면 마음입니다. 마음이, 가슴이 아프도록, 아프다는 것은 오른손 손가락들을 둥글게 구부려준 다음에 위쪽 방향으로 해서 흔들어주면 됩니다. 아프다, 아프도록 답답할 때, 답답하다는 가슴을 세게 쳐주면 됩니다. 답답할 때, 답답할 때입니다. 그래서 가슴은 아프도록 답답할 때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 가사, 난 왜 안 되지? 왜 난 안 되지? 되뇌었지 입니다. 나 배웠습니다. 손바닥 가슴에 나, 왜 하는 거 검지 손가락으로 관자놀이 짚으면서 갸우뚱. 왜 안 되지? 안 되다 하는 것은 검지와, 다시 엄지와 중지를 고리를 만들어 준 다음에 검지를 코에 대고 앞으로 내밀면서 튕겨주면 안 되라는 수어입니다. 불가능, 안 되라는 수어입니다. 그래서 난 왜 안 되지? 그 다음에 왜 난 안 되지? 입니다. 그 다음에 되뇌었지? 반복했다는 겁니다. 생각하고 또 생각하다. 그래서 오른손을 손가락을 둥글게 약간 오므린 다음에 앞쪽으로 향해주고 둥글게 3자 모양으로 내려주면 반복하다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되뇌다, 되새기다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그래서 난 왜 안 되지? 왜 난 안 되지? 되뇌었지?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다음은 노래 제목이기도 한 말하는 대로입니다. 말하는 대로. 말하다 하는 것은 검지손가락을 입 앞에서 내밀어주면 말하다입니다. 말하다, 말하다입니다. 박자나 리듬에 맞춰서 양손으로 한 번씩 더 해줬습니다. 말하는 대로, 뭐뭐대로 하는 것은 왼손 검지를 내리고 오른손 검지를 거기를 대주면 뭐뭐대로입니다. 하는 대로, 그것대로입니다. 그래서 말하는대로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말하는대로. 다음 될 수 있다고 믿지 않았지입니다. 되다라는 손은 오른손 손바닥을 앞으로 본 상태에서 뒤집어주면 됩니다. 되다. 될 수, 뭐뭐 수 하는 것은 손바닥을 입 앞에 두고 파, 파라고 해주면 이건 가능입니다. 뭐뭐 할 수라는 표현도 되고 가능이라는 수입니다. 될 수, 될 수 있다고, 있다는 엄지와 검지를 세워서 엄지를 코에 대주면 있다라는 수입니다. 있다. 그래서 될 수 있다고 믿지 않았지. 믿다는 수어는 오른손 검지를 앞쪽으로 세워줘서 왼손 손바닥에 갖다 대주면 믿다라는 수입니다. 믿다입니다. 믿다. 그래서 될 수 있다곤 믿지 않았지입니다. 다음 믿을 수 없었지. 마찬가지 믿을 수 없었지. 없다는 검지와 중지를 턱 아래 대주면 없다라는 수입니다. 손바닥을 쳐도 없다 뒤에 나옵니다. 없다 되고 이것도 없다 됩니다. 없다 이런 표현도 있습니다. 그래서 믿을 수 없었지 라고 하시면 됩니다. 다음 마음먹은 대로 생각한 대로입니다. 마음 아까 배웠습니다. 손등 손바닥입니다. 마음먹은 대로 배웠습니다. 대로. 생각 관자놀이 검지로 콕콕 집어주면 됩니다. 생각, 생각입니다. 생각한 대로. 그래서 마음먹은 대로, 생각한 대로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다음 가사 할 수 있다는 건 거짓말 같았지입니다. 하다 배웠습니다. 손목 쳐주기. 할 수 다 배웠네요. 있다는 건 거짓말. 거짓말은 오른손 검지 손가락 살짝 구부려서 볼을 톡톡 집어주면 거짓말이라는 소리입니다. 거짓말 같았지. 무엇 무엇 같다라는 손은 양손 엄지검지를 딱딱 마주쳐주면 됩니다. 같다, 같다입니다. 그래서 할 수 있다는 건 거짓말 같았지입니다. 다음 고개를 저었지입니다. 고개를 저었지. 뭔가 믿음이 안 가는 상황에서 갸우뚱할 때 고개를 젓는 표현, 손을 턱에 엄지검지를 받쳐주고 살살 문지르면서 고개를 저었습니다. 의심이 간다, 믿음이 안 간다, 뭔가 확정적이지 않다라는 표현, 고개를 저었지입니다.
다음 가사, 그러던 어느 날 내 맘을 찾아온입니다. 그러던은 생략하고요. 어느 날 무엇 배웠죠? 무슨 날, 어느 날입니다. 어느 흔들어주고, 날은 엄지검지를 세워서 검지가 위로 향하도록 해서 올려주면 날이라는 수어입니다. 날, 일, 해라는 수어입니다. 그래서 그러던 어느 날 내 마음을 찾아온 나 하고 마음 배웠죠. 마음을 찾아온, 찾다라는 수어는 양손 엄지검지로 눈앞에서 돌려주면서 눈을 뱅글뱅글 돌리면서 찾는 겁니다. 눈으로 찾아온, 오다는 수어는 오른손 검지를 펴서 앞쪽에서 손등이 밖으로 향한 상태에서 나쪽으로 당겨주면 오다가 됩니다. 뒤에 또 나옵니다. 오다. 가다는 손등을 밖으로 해서 손바닥 전체를 밀어주면 됩니다. 가다. 오다는 검지만 당기고 가다는 손등 전체를 밀면 됩니다. 오다, 가다입니다. 그래서 그러던 어느 날 내 마음을 찾아온이라고 표현하였습니다. 다음 가사, 작지만 놀라운 깨달음이입니다. 작다라는 수어는 엄지검지를 붙인 상태에서 엄지를 검지에 걸었다가 위로 살짝 튕겨줍니다. 어떤 티끌 같은 것을 튕길 때 작다라는 표현입니다. 작다. 작지만, 작지만입니다. 엄지 튕겨주세요. 작지만 놀랍다. 놀랍다는 것은 양손 주먹을 펴면서 엄지를 가슴과 배 위아래로 이렇게 대주면 됩니다. 가슴에 충격이 빵 오는 겁니다. 놀랍다입니다. 놀랍다. 작지만 놀라운 깨달음이, 깨닫다는 것은 생각이 번쩍 뜨이는 겁니다. 아, 알게 됐어. 생각이 번쩍 뜨이는 거. 깨달음입니다. 깨달음. 그래서 작지만 놀라운 깨달음이입니다. 다음 가사, 내일 뭘 할지, 내일 뭘 할지 꿈꾸게 했지입니다. 내일 무엇 배웠습니다. 내일 뭐 할지, 내일 뭘 할지 꿈꾸게 했지. 꿈꾸다는 것은 오른손 손을 약간 구부린 상태에서 엄지랑 나머지 네 손가락을 구부린 상태에서 얼굴 아래쪽에서 대각선으로 올려주면 됩니다. 꿈입니다. 꿈꾸다 이런 뜻입니다. 꿈꾸게 했지. 여기서는 꿈을 꾸게 만들었다라고 표현했습니다. 아까 손목에 치면 하다라고 했죠. 하다. 근데 주먹 위를 바로 치면 뚝딱뚝딱 두들겨서 만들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꿈꾸게 만들었다는 표현을 하였습니다. 꿈꾸게 했지입니다.
그래서 내일 뭘 할지, 내일 뭘 할지 꿈꾸게 했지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다음 가사, 사실은 한 번도 미친 듯 그렇게입니다. 사실, 참, 진실, 맞다 하는 것은 오른손 손날을 세워서 턱에다가 톡톡 두들겨주면 참, 진실, 정말, 진짜 이런 뜻입니다. 사실은 한 번도 1이라는 숫자 검지로 세워주면 됩니다. 한 번, 도, 한글지와 뭐뭐도 할 때 디귿, 오 배웠습니다. 사실은 한 번도 미친 듯 그렇게, 미치다, 미치다는 양손을 약간 구부려서 머리 위쪽과 턱 아래쪽에서 같이 움직여주면 됩니다. 미친 듯, 뭐뭐 같이 아까 배웠습니다. 엄지검지 딱딱 부딪혀주면 됩니다. 미친 듯 그렇게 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한 번도 미친 듯 그렇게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다음 가사, 달려든 적이 없다는 것을입니다. 미친 듯이 달려들었다는 것은 정말 열심히 노력했다는 뜻이죠. 그래서 여기서는 열심히, 양손 엄지주먹을 옆구리 쪽에서 앞으로 내밀어주면 열심히란 수어입니다. 열심히 그리고 노력하다 하였습니다. 노력하다. 양손 엄지검지를 둥글게 해서 양쪽 얼굴 옆에서 땀이 다시 들어가듯이 올려주면, 흔들면서 올려주면 노력하다라는 뜻입니다. 열심히 노력한 적, 뭐뭐 해본 적 하는 것은 오른손 검지로 목 아래를 스쳐 내려줍니다. 그러면 뭐뭐 해본 적, 뭐뭐 한 적 이런 수어입니다. 그래서 열심히 노력한 적이 없다는 것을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없다는 배웠죠? 없다입니다. 그래서 달려든 적이 없다는 것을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다음 가사, 생각해봤지, 일으켜 세웠지, 내 자신을입니다. 생각해봤지 배웠습니다. 생각해봤지, 일으켜 세웠지, 일으켜 세웠지는 왼손 엄지주먹을 눕힌 상태에서 이 사람을 나타내거든요. 사람이 넘어져 있는 상태, 포기한 상태, 엎어져 있는 상태에서 일으켜 세웠습니다. 말 그대로 일으켜 세웠지, 내 자신을, 나 배웠습니다. 손바닥으로 가슴 가리키기, 나 자신을 스스로, 오른손 검지를 배 아래쪽에서 위로 스쳐 올리면 홀로, 스스로 이런 뜻입니다. 내 자신 스스로 나를 직접 내가 이렇게 세웠다는 겁니다.
그래서 생각해봤지, 일으켜 세웠지, 내 자신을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다음 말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는 생략하고요. 다음 가사, 될 수 있단 걸 눈으로 본 순간 믿어보기로 했지입니다. 자, 될 수 있단 걸 될 수 있다 배웠습니다. 될 수 있단 걸 눈으로 본 순간, 눈 가리키면 되죠. 눈으로 보다, 보다라는 손은 양손 엄지검지를 눈앞에서 내밀어주면 됩니다. 보다, 본 순간은 짧다 동안입니다. 양손 엄지검지를 붙여서 가까이 붙여주면 짧다라는 수어입니다. 짧다, 길이가 짧다, 짧은 동안, 양손을 세로로 내려주면 동안입니다. 그래서 순간입니다. 짧은 시간 동안 사이, 짧은 사이, 순간입니다. 눈으로 본 순간 믿어보기로 했지. 믿다 하다로 표현하였습니다. 앞에서 배웠습니다. 믿다 하다. 그래서 될 수 있단 걸 눈으로 본 순간 믿어보기로 했지 라고 표현하였습니다. 다음 맘먹은 대로 생각한 대로 다 배웠고요. 다음 가사, 할 수 있단 걸 알게 된 순간 고개를 끄덕였지입니다. 자, 배웠습니다. 할 수 있단 걸 알게 된 순간 다 배웠습니다. 고개를 끄덕였지. 그냥 고개를 끄덕이는 것으로 표현하였습니다. 고개를 끄덕였지. 그래서 할 수 있단 걸 알게 된 순간 고개를 끄덕였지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다음 랩 있는 부분입니다. 자, 마음먹은 대로 생각한 대로 말하는 대로 될 수 있단 걸 알지 못했다. 못했다가 처음 나오네요. 알다는 배웠죠. 알다, 뭐뭐 하지 못하다 하는 것은 엄지검지로 볼을 살짝 집어주면 못하다입니다. 못하다. 그래서 알지 못했지, 그땐 몰랐지. 그 앞으로 가르쳐주면 됩니다. 이, 이것, 그것입니다. 그땐 배웠습니다. 땐 몰랐지. 모르다는 것은 오른손 손가락을 약간 굽혀준 상태에서 어깨 위로 스쳐 올려주면 모르다라는 수어가 됩니다. 알다, 모르다입니다. 그래서 그땐 몰랐지입니다. 맘먹은 대로, 생각한 대로, 말하는 대로 될 수 있단 걸 알지 못했지, 그땐 몰랐지. 이렇게 됩니다.
다음, 이젠 올 수도 없고 갈 수도 없는입니다. 이제 양손 엄지, 검지, 중지를 펴서 손바닥을 아래로 가볍게 내려주면 지금이란 소리입니다. 지금, 이제 다 됩니다. 이젠 오다 배웠죠. 올 수도 없고 다 배웠습니다. 가다 아까 배웠습니다. 손등으로 내밀어줍니다. 갈 수도 없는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이젠 올 수도 없고 갈 수도 없는 입니다. 다음 힘들었던 나의 시절, 나의 20대입니다. 힘들다라는 수어는 엄지검지를 코 밑에 댔다가 내리면서 펴줍니다. 힘들다, 힘들었던 나의 시절, 시절도 때 나타내주면 됩니다. 힘들었던 나의 시절, 나의 20대 배웠죠. 20, 검지, 중지 구부려주고 흔들어주면 20입니다. 나의 20대. 다음 굉장히 빠른데요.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멈추다, 멈추다. 양손 엄지와 나머지 네 손가락을 붙여주면 멈추다, 그치다라는 수어입니다. 멈추지 말고 뭐뭐 하지 마 하는 것은 왼손바닥에 오른손 손날을 세로로 내려쳐주면 됩니다. 뭐뭐 하지 마입니다. 멈추지 말고. 쓰러지다. 아까 사람이 서 있는 데서 눕히면 넘어지는 것도 되고 눕는 것도 되죠. 쓰러지지 말고입니다. 그래서 멈추지 말고 쓰러지지 말고입니다. 다음 앞만 보고 달려 너의 길을 가입니다. 앞이란 수어는 오른손 손바닥을 앞쪽으로 내밀어주면 됩니다. 미래 혹은 앞을 나타냅니다. 앞만 보고 달려, 달리는 신용 양손을 흔들어주면 되죠. 주먹 쥐고 달려, 너, 너, 당신 하는 것은 손바닥을 위로 해서 앞으로 내밀어주면 너입니다. 당신, 너의 길, 길은 양손을 세워서 구불구불한 길을 그려주면 됩니다. 너의 길을 가, 가 배웠죠. 그래서 앞만 보고 달려 너의 길을 가입니다. 다음 가사, 주변에 사는 수많은 이야기입니다. 주위, 주변, 환경 같은 것은 왼손 엄지주먹 주변을 오른손으로 돌려주면 됩니다. 오른손 손끝으로 주변입니다. 환경. 주변에 사는 수많은, 많다 하는 것은 엄지부터 차례대로 손가락을 접어주면 많다라는 수가 됩니다. 많은, 많은 이야기. 주변에 사는 수많은 이야기입니다. 이야기는 오른손 받치고, 아니 왼손으로 받치고 오른손 손날을 세워서 앞으로 흔들어주면 이야기란 수어가 됩니다. 이야기.
그래서 주변에서 하는 수많은 이야기입니다. 다음 가사, 그러나 정말 들어야 하는 건, 그러나 하는 것은 오른손 손바닥을 위로 보다가 아래쪽으로 뒤집어주면 그러나, 하지만 이런 소리입니다. 그러나 정말 배웠습니다. 진실, 참, 진짜, 정말입니다. 그러나 정말 들어야 하는 건, 들어야 하는 건. 그래서 그러나 정말 들어야 하는 건입니다. 다음 내 마음속 작은 이야기입니다. 나 배웠습니다. 내 마음 속 어떤 울타리를 나타내주고 안을 짚어주면 됩니다. 속 작은 배웠습니다. 튕겨줍니다. 엄지로 작은 이야기. 그래서 내 마음 속 작은 이야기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다음 가사, 지금 바로 내 마음속에서 말하는 대로입니다. 지금 바로는 생략했습니다. 지금 바로 내 마음속에서 말하는 대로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뒤에 반복되는 많은 가사는 생략하고요. 도전은 무한히, 인생은 영원히 배워보겠습니다. 도전이라는 것은 왼손등을 오른손으로 한번 짚어주고 양손 엄지를 위아래로 움직이면 도전이라는 소리입니다. 도전입니다. 도전, 도전, 도전은 무한히, 무한하다는 것은 끝이 없다죠. 그래서 끝이라는 수어. 왼손 손날을 세우고 오른손 손끝을 살짝 구부려서 붙여주면 끝이라는 수어가 됩니다. 그래서 끝, 없 되고 이 없다도 되는데 여기서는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끝이 없다. 그래서 도전은 무한히, 인생은, 인생이라는 것은 아까 해, 날, 일 배웠죠. 이 모양에서 둥글게 돌려주면 인생 혹은 삶, 살다라는 수어가 됩니다. 인생은 영원히, 영원히는 양손 엄지검지를 붙여서 같이 붙여준 다음에 앞으로 둥글게 오른손만 내밀어줍니다. 영원하다입니다. 영원하다. 그래서 도전은 무한히, 인생은 영원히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네, 나머지 가사는 앞에서 다 반복된 부분이니까 앞의 내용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